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오버워치와 관련한 다양한 소식들을 준비해왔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미국에서의 무리한 일정으로 목소리가 제대로 안 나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블리즈컨 일 일차에 공개된 것은 신규 영웅 마우가의 게임 플레이 트레일러, 십 시즌과 십이 시즌에 나올 신규 딜러와 신규 힐러의 사진, 경쟁전 개편 소식, 경쟁전 신규 보상 소식, 클래식 게임 모드와 신규 전장 하나오카 등이 있었는데요. 블리즈컨 이 일차에 이에 관한 자세한 내용들이 공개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하나오카 전장을 보여줬는데요. 하나오카는 하나무라 전장을 리메이크한 맵이라고 하는데 클래시 모드로 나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클래시 모드는 다섯 개의 거점을 동시에 누가 많이 먹느냐 하는 싸움이라고 하는데요. 다섯 개의 거점은 일자로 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중앙 거점이 열리고 그 중앙 거점을 한쪽이 갖고 가면 나머지 거점들이 열려서 시소 게임을 하는 형식이라고 하는데요. 기존 하나무라는 워낙 맵 디자인이 잘 뽑혔던 곳이기도 하고 한조, 겐지, 키리코 무려 세 명의 영웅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는 전장이라 리메이크하기로 한 선택은 잘한 것 같죠. 어떻게 리메이크되어 나올지 너무 궁금하네요. 다음으로 영웅연마 모드를 보여줬습니다. 먼저 팔 시즌에는 다섯 개의 영웅연마가 더 추가될 예정인데 디바, 에코, 겐지, 루시우, 메이가 추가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신규 영웅 연마 모드 건틀릿이 나온다고 합니다. 이는 세 명이 팀을 이루어 영웅 연마를 하는 형식인데 지켜야 될 세 개의 타워가 있고 이 타워를 공격하는 봇을 제압하는 것이 목표라고 합니다. 선공개된 건틀릿 모드에서는 라인하르트, 키리코, 파라가 한 팀으로 나오는 모습입니다. 세 명이 함께하는 타워 디펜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다음으로 경쟁전 개편에 관한 자세한 내용이 공개되었습니다. 먼저 기존 오 승 또는 십오 패를 해야 업데이트되는 티어 시스템은 사라진다고 합니다. 대신 매판 점수의 등락이 진행되고 얼마나 오르락 내리락 하는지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게 된다고 하는데요. 예전부터 제가 개인적으로 계속 바뀌었으면 한다고 이야기해왔는데 너무 좋네요. 다음으로 유저들의 티어가 리셋된다고 합니다. 완전한 하드 리셋까지는 아니지만 충분히 의미 있는 수준의 리셋이 매년 이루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에 대한 부분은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의견이 나뉠 것 같은데 일단 뭐든 시도를 해보는 것은 좋아 보이네요. 또한 이렇게 매년 리셋이 되면 열판의 배치고사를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더불어 이와 함께 그랜드마스터 다음 단계인 얼티메이트 tier가 생긴다고 합니다. 그랜드마스터 유저들에게는 또 새로운 경쟁전을 해야 할 목표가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꽤 좋은 패치인 것 같죠. 다음으로 공개된 것은 에메랄드 무기 보상인데요. 일단 보여지는 이미지는 최종본은 아니라고 하는데 나오게 되면 기존 황금 무기 포인트가 아닌 새로 포인트를 모아야 한다고 합니다. 또한 이런 식으로 매년 새로운 경쟁전 보상을 만들 예정이라고 하고요. 경쟁전 도전과제 방식도 조금 더 보기 쉽게 변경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이제 매칭이 잡힐 때 평균 티어가 아닌 우리 팀의 최저 티어와 최고 티어의 범위를 보여주는 식으로 바뀌게 된다고 하는데요. 이와 함께 그룹 시스템도 바뀌게 되는데 브론즈가 다이아, 마스터, 그랜드마스터 등과 그룹할 수 있게, 즉 티어 제한이 없게 바뀌게 된다고 합니다. 이런 와이드 그룹은 와이드 그룹을 꼭 만나게 되고 반대로 티어의 범위가 좁은 그룹은 범위가 좁은 그룹만 만나게 되는데 솔로 큐의 경우에는 최대한 범위가 좁은 그룹만 만나게 된다고 합니다. 여기까지가 경쟁전 개편 소식인데요. 전체적으로 유저들의 의견을 잘 수용한 것 같은 느낌이죠. 다음으로 신규 영웅에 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마우가가 나온 이후 이천이십사 년에는 탱커 한 명, 딜러 한 명, 힐러 한 명이 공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십 시즌에는 신규 영웅 딜러 벤처가 공개된다고 하는데요. 고고학자라고 합니다. 신규 영웅 딜러 벤처의 플레이 모습도 공개되었는데요. 우선 기본 공격을 하는 모습이 나왔는데 탄창은 여덟 발이네요. 쏘다보니 뭔가 흩뿌려져 나가는 모습도 보이는데 그나저나 같은 팀을 쏘는 장면도 있었는데 이게 단순한 에임 실수인지 같은 팀을 쏘면 어떤 효과가 또 있는지는 의문입니다. shift 스킬을 쓰니 사 초의 지속시간 동안 땅굴 파기를 시전하는 모습인데요. 추가 체력도 주는 것 같은데 땅에서 원하는 타이밍 때 튀어나올 수 있는 것 같죠. 이 스킬은 앞으로 드릴을 쓰며 질주하는 모습인데 데미지도 함께 있는 것 같습니다. 체력이 이백오십이기도 하고 이동기 쿨 타임은 칠 초, 땅굴 파기의 쿨 타임은 팔 초인데 이런 부분들은 완성된 게 아니라 크게 의미가 없다고 하네요. 벤처의 궁극기의 모습까지는 공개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신규 영웅 힐러는 십이 시즌에 공개된다고 하는데요. 스페이스 레인저라고 하고 화성 출신의 영웅이라고 합니다. 등에서부터 연결된 무엇인가에서 스킬을 사용할 것 같고 무기의 모습도 공개가 되었습니다. 보여지는 이미지로만 봐서는 정확히 어떤 스킬을 쓸지 감이 잡히지는 않는데요. 뭔가 스타일리시한 힐러일 것 같죠. 추가로 벤처 플레이를 보여주는 장면의 픽 선택 화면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신규 영웅 탱커로 보이는 영웅이 보였는데요. 위치로 판단했을 때 시그마의 S와 윈스턴의 W 사이의 알파벳으로 시작하는 영웅이 아닌가 싶기도 한데 사실 벤처도 스페이스 레인저도 code name으로 나와서 큰 의미는 없어 보입니다. 다음으로 배틀 패스와 관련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준비 중인 새로운 테마는 호러, 이집트 신화, 마녀, 평행세계 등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전 신화 스킨을 얻지 못한 유저들이 이전 신화 스킨을 얻을 수 있는 방법도 생긴다고 합니다. 팔십 단계를 도달했을 때 새로 나온 신화 스킨을 얻을지 아니면 이전 신화 스킨들 중 하나를 얻을지 선택할 수 있게 해준다고 하네요. 언제 공개될지에 대한 요약을 해보자면 팔 시즌에는 신규 영웅 탱커와 다섯 개의 영웅 연마, 구 시즌에는 신규 전장과 경쟁전 개편, 에메랄드 무기, 신규 tier ultimate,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동안에 앞서 말한 영웅 연마 삼 인 큐, 신규 모드 클래시, 신규 영웅 세 명이 공개된다고 하네요. 생각보다 많은 부분들을 보여줘서 좋았기도 한데 피브이와 관련해서 자세한 내용이 공개되지 않았다는 점과 시네마틱 영상 하나도 나오지 않은 것은 좀 아쉽습니다. 아무래도 이번에는 르세라핌과 경쟁전에 많은 초점을 맞춘 게 아닌가 싶은데요. 뭐 어쨌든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유저들의 의견을 반영해주면서 열심히 업데이트한다면 오버워치가 조금은 상승세로 전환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에는 더 다양한 소식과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만 부탁드리면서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유바!